이게 민들레, 흰 민들레 뿌리인데 이 민들레로 덮어 가지고 물에 우리면 끓이는 건가? 우리는 건가? 하여튼 하면 커피 맛이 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한번 해보려고. 일단 뽑아 가지고 약간 건조해 가지고 아, 깨끗이 씻고, 씻고 그 다음에 약간 전자레인지에 돌려 가지고 건조를 시켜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가스레인지 불에 잘게 썰어 가지고 이제 덮어야 되겠죠, 대충. 그러면 이제 향기가 올라오니까. 전자레인지로 너무 많이 돌려 가지고 안에 타버렸네. 바깥에는 괜찮은데 원래 전자레인지를 잘못하면은 안쪽부터 타잖아요, 속부터. 그래서 많이 버렸어. 한 절반 이상은 버려버리고 요것만 일단 테스트 해보고 이제 그 커피 맛이 나오, 마, 남으면은 이제 많이 좀 뽑아 가지고 말려 가지고 한 번씩 태워 먹으면 되죠. 난 커피를 안 마시기 때문에 커피 맛은 아는데 커피 맛을 커피는 그냥 내가 별로 안 좋아해 가지고 귀찮아서 안 먹, 끊어버렸는데, 이거 민들레 커피를 만들어 가지고 맛있으면 주위에 민들레가 많으니까 민들레 차를 만들어 먹으면 되죠. 새까맣게 나오긴 나오던데 옛날에 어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이게 이제 대충 한 건데 그냥 이거는 뜨거운 물에 그 볶은 그 뿌리를 그냥 물에 담궈 가지고 우려 보니까 약간 약간 커피 향, 커피 그 분위기가 나기는 나는데 맛은 뭐 아직 잘 모르겠고 하여튼 먹을 만은 한 것 같아요. 맛있네. 괜찮은데 약간 둥글레 차 같은 그런 맛도 나고, 하여튼 뭐 쌉싸름한 맛도 나고, 어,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 그냥 차로 만들어 가지고 잘 만들면 민들레 뿌리차.